지금 레벨 사십삼이죠? 장비창에 뭔가 하나 떠있죠? 크리스탈 완드 마력 플러스 삼상이 떴어. 그래서 오늘 할 건 크리스탈 완드를 판매하고 이 메소로 장공캐, 제인 장공캐 세트를 살 겁니다. 그리고 오늘 장공캐 완료하면 장공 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둘 중에 하나를 주겠죠? 육십 퍼센트가 떠야 돼. 지금 십 퍼센트 시세가 한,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땐 한 백오십, 그리고 장공 육십 퍼센트가 한 이백오십오 이 정도 했거든요. 백만 원 차이야. 물론 둘 다 좋지만 육십 퍼센트가 떠야 됩니다. 육십 퍼센트가 뜨면 어떻게 되냐? 지금 가지고 있는 나무팽이 싹 다 처분하고 여기 고드름으로 채웁니다. 고드름으로 채우면 사냥터 변경 가능할 수도 있어요. 저 지금까지 페리온에서 사냥했거든요. 근데 이거 바꾸면 슬리피우드 콜팟 갈 수 있어. 그럼 일단 우리 제일 먼저 할 건 크리스탈 완드 팔아야 돼. 어? 메시지 요청? 크완 삼십 안 될까요? 어, 뭐야? 살려는 사람 있었어? 장공캐 사십오만 원이야? 장공캐 가격도 많이 떨어졌네. 아, 장공 육십 퍼센트 가격도 떨어졌네. 이백오십으로? 조금 마음 아프고요. 공노목 가격도 점점 떨어지겠네. 그럼 일단 그냥 삼십으로 한번 팔아볼까? 여기 거래 게시판에 형 오늘 시청자 많다고? 스물네 명? 나 이십사 달이야? 음, 만족스럽고요. 메이플 영상이 아무래도 떡상해서 그런 것 같죠? 자, 크리스탈 완드 마력 삼상오 삼십이만 판매합니다. 고드름 삼십오. 고드름 가격 진짜 올랐다. 어? 잠깐만, 얼마 샀을까? 크완 삼상 이상 사는 분이 계시네? 보내보자. 크완 삼상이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크완 삼상 얼마에 구매하시나요? 자, 오길 기다립니다. 이거 팔면 난 장공캐 재료 사면 되는 거야. 그동안 나는 시세 체크. 음, 잠깐만, 표창도 시세 좀 보자. 나팽 사만, 금비 십칠만, 고드름 삼십오만, 토비 백칠십만. 형 지금 나팽 필요 없어? 나는 이제 갈아타려고 하고 있지. 고드름으로. 고드름이 삼십오야? 삼십오가 사는 사람이야? 금비는 십팔만 원. 여러분, 금비랑 고드름이랑 가격이 똑같은데 가격이 두 배 차이가 나는 이유가 고드름이 개수가 더 많아요. 한 통당 개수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많아요. 그리고 일단 고드름이 더 간지나죠. 어, 뇌전 하위 호환이니까. 아, 근데 이건 너무 비싼데? 어쩌다 보니 나팽 구했는데 줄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팽 주시면. 아, 근데 파는 게 좋지 않을까? 내가 쓴다면 감사히 받았겠는데 오늘 내가 장공 만약에 십 퍼센트 뜨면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육십 퍼센트 뜰 테지만 연락이 안 오나? 호환 삼상 구매한다 해놓고 가셨네. 가격 디엠 주세요. 오늘 저 콜팟 가고 싶은데 내가 약한가? 나 고드름 껴야 콜팟을 갈 수 있는데 말이에요. 삼십만 원에 팔아보자. 마법사들 돈 많지만 내가 이렇게 줄게. 메시지 요청 두 개. 이십칠에 삽니다. 이십팔 삽니다. 경쟁 붙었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십팔에 팔아버릴까? 삼십은 어떠신가요? 환승 가시죠. 자, 나노님에게 지금 판매합니다. 이십구만 원에 넘깁니다. 곧 장공캐 하겠다 이거. 같은 서버로 이동해서 판매합니다. 빨리 고드름 사고 싶다. 장공만 잘 판매한다면. 교환 신청. Nice. Crystal wand 이십구만 원. 아, 혹시 인기도 교환 하시겠어요? 오, 인기도 올려주셨다. 감사합니다. 님 유튜버인가요? 어?
뭔가 본 거 같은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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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 도망가. 사인 해드릴까요? 네, 질문하세요. 연예인병 죄송합니다. 아, 연예인병 죄송합니다. 어떡해? 나 메이플 내에서 알아보는 사람이 생겼어. 어떡해? 뭐, 뭐야 이거? 자, 칠십만 메소. 방금 저를 알아보는 사람에게 <laughs> 크리스탈 완드 판매했고요. 칠십만 메소 있고요. 지금 이걸로 뭘 살 거냐? 장공쾌 재료 세트를 살 겁니다. 그럼 오늘 이 제인이 진짜 두손 둔기 준 제인이 뭘 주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장공쾌 사십오만 원. 일단 빨리빨리 해보려고 이분한테 그냥 사야겠다. 자, 리스한구 제인 앞으로 순서대로 줄 서주세요. 여러분, 고지가 코앞입니다. 장공쾌 세트 재료 사면 진짜 바로 깰 수도 있어요. 어쌔신 엄마 교환. 그럼 사십오만 메소. 맑은 물 하나, 드레이크피 세 개, 구멍나무 수액, 머신 포자, 달의 돌이 비싸. 이게 이십오만 메소더라고. 용해가 개구리. 이게 끝인가? 백삼십 개. 그렇지. 그리고 하나 더 있지 않나? 이게 끝이야? 아, 이게 끝이구나. 기다려볼까? 장공쾌 바로 깨시는 분. 여기 지금 다 장공쾌 깨는 사람들이야. 좀만 기다려봅시다. 제물로 바치고 갑니다. 어? 이분 했다! 뭐 떴나요? 하고 있다, 하고 있다. 일 대 백야님이 지금 하고 있어. 못 받은 사람. 저 못 받음. 떴다! 아직 못 봄. 아직 안 봄. 그럼 나랑 같이 보자. 저랑 같이 봐요. <laughs> 자, 개봉박두. 과연 이 사람은? 아! 아, 화이팅입니다. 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물로 제인한테 좀 바치자. 제인아, 장공 육십 퍼니까 여섯 개. 오, 육. 야, 이거 누가 다 먹었어? 야, 상봉아, 제물로 바친 걸 너가 먹으면 어떡해. 그래도 일단 가. 난 제인 준 거야. 제인이 먹은 거겠지. 자, 장공키 첫 번째 완료하고 아마 세 번째 줄 거예요. 자, 두 번째 도전 완료했고, 그리고 마지막이야. 지금 이거 깨면 장공 육십 아니면 십이에요. 수락. 아직 안 봤어. 아! 아... 장공 십 퍼 지금 얼마지? 백사십오만 원? 백사십오만 원이면 나 고드름 못 샀는데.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건 장공 판매하고 금비 사야겠는데. 자, 우리 계산 좀 해볼까? 고드름을 사면 우리가 네 통 살 수 있고, 네 통. 네 통 곱하기 팔백삼십 개는 삼천 개야, 표창이. 고드름 삼천 개, 금비는 백사십오로 일곱 통, 그리고 삼천오백 개. 뭐야? 개수가 똑같은데? 아, 이게 수지타산이 맞구나. 어차피 개수가 똑같아요. 그럼 나 고드름 사지. 아, 고드름 사야겠다. 장공 팔고 고드름 사야겠다. 장공 십 퍼 판매합니다. 고드름 팝니다? 창녕기사님, 고드름 얼마에 파시나요? 그럼 저 세 통만 사두면 되나요? 싸게 혹시 주실 수 있나요? 나팽 그 십만 원 갚았잖아요. 아, 나 사실 아, 오늘 육십 퍼 뜨면 flex 방송 인기도 살려고 했음. 그 처절한 시절에 인기도 판매만 했던 내가 육십 퍼 팔아서 인기도 한 십만 메소 쓰려고 했어요. 인기도 지금 팔이거든요? 인기도 한 십만 메소 써서 올려보려 했는데 어, 어림도 없어? 아, 여기 또 잠깐만, 장공세 사십이만 원에 팔아?
어, 잠깐만, 연락 왔다. 장공 삼이다. 나이스. 백오십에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장공 십 퍼센트. 은희님의 교환 신청. 장공 십 퍼센트. 혹시 백사십오 되나요? 아니요, 안 됩니다. 아, 아니 이 사람 장사꾼 수고하세요. 와, 아니요 안 했으면 나 백사십오만 원에 팔 뻔했네. 단호박 잘했죠? 그리고 지금 내가 백칠십만 원 있는데 여기서 제가 이십오만 메소는 또 어, 친구에게 갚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오십만 <laughs> 메소만 쓸 수 있어. 어, 너무 이제 눈물 나는 빚생활이죠. 백오십만 메소만 써서 고드름 네 통 구매할 거예요. 고드름 세 통. 음, 이제 나는 표창거래소 가서, 잠깐만, 혹시 지금 그 창녕기사님 계시나요? 창녕기사님 지금 고드름 판매 가능한가요? 고드름 지금 판매 가능한가요? 일단 이거 사고 있죠. 어? 발렸다고? 님, 발렸다고요? 아, <laughs> 터졌어! <laughs> 아이고. 헉. 헐, 아, 이거는 헐. 어, 뭐야! 와, 와, 축하. 와, 이거 발렸어, 십 퍼센트. 이거 한 천 하지 않나요? 와, 발렸어! 세 번 실패 후. 와, 아, 본전 됐어요. 근데 야수의 심장이네. <laughs> 축하, 축하, 축하. 와, 부럽다. 근데 나는 아직 레벨 이십제 다크 스틸라인인데. 부럽네. 나도 도박할 만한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 고드름 삼십오에 세 통 삽니다. 고드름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인데. 나무팽이 또 판매할까요? 아니, 나무팽이 가지고 있어야 돼. 고드름 세 통으로는 부족해요. 고드름 세 통 삽니다. 각 삼십오에 삽니다. 자, 나팽 오만 네 통 삽니다. 밤씨에게 걱정말 보내자. 나팽 네 통 팔게요. 밤씨님. 나팽 그래, 정리하자. 오만 메소면. 고드름 사십일에 십이 통 팝니다. 저건 너무 비싸다. 환생 사 채널 확인. 나팽 네 통 잘 가라. 고드름 삼십팔에 판다고? 어디 마을이신가요? 그럼 나무팽이를 밤씨 여기 있다. 이십이 로그 이십만 메소죠? 병추님, 네, 나팽 어디서 나와요? 나중에 와보땅 파보땅 사냥하시면 다크 엑스텀프 있습니다. 오케이, 이십만 메소 판매했습니다. 들매하세요. 그리고 이제 난 고드름 사야 돼 또. 이제 나 표창 없어요? 잠깐만, 안되겠다. 나 고드름 삼십육에 세 통 사자. 네 통, 네 통 살만하지 않나? 백사십사 딱 되는데? 삼십육에 네 통 사보자. 이거 연락 올만 하지 않나요? 나무팽이 육에 구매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나 오늘 손해를, 손해를 얼마나 보는 거지? 괜찮아, 이 정도는. 삼십칠. 네 통 사면 사만 원? 사만 메소 차이? 어차피 콜드아이가 고드름 베러. 나는 조금 더 레벨업을 빨리 해서 콜드아이로 가서 고드름 먹겠단 마인드. 삼십칠에 사. 나 사냥 좀 하고 싶어요. 사냥 좀.
A few moments later.
어, 잠깐만. 고드름 팝니다. 한 장 사실? 고드름 한 통? 아, 한 통? 한 통은 삼십칠 괜찮으신가요? 고고 환생 대기 중입니다. 한 통이 어디야? 교환 신청. 칠. 와, 고드름이다. 와, 고드름 한 통 샀어요, 여러분. 드디어 한 번만 던져보자.
와우! 와우! 멋있다. 간지난다. 나머지 표창 어디다 팔아먹었나요? 나머지 표창 제가 고드름 살 생각에 설레가지고 다 팔아먹었는데 저 사냥 못합니다. 나 오늘 자유시장에 갇혀서 죽는 건가? 내가 콜드아이만 잡으러 간다면 진짜 그때부터는 고드름 내가 수급할 수 있단 말이야. 한 시간째 내가 고드름 못 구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금비 이십팔 화 열 통 있습니다. 아, 우리 일단 금비를 사자. 금비로 사겠습니다. 고드름이 너무 안 구해져서. 연락 왔다. 환승 가자, 환승. 자, 여러분, 고드름이 너무 안 사져서 금비로 대신하기로 했습니다. 이거 나왔다. 일, 이, 삼, 사, 오, 육. 금비 표창으로 구매합니다. 칠? 어? 여섯 통. 어? 에? 뭐야? 아홉 통 주셨는데요? 저 여섯 통 가격을 드렸는데? 잘못, 잘못, 어? 이거 버려! 뭐, 뭐죠? 뭐야? 아, 착각하셨죠? 돌려드릴게요, 돌려드릴게요. 백이십 드렸어요, 제가. 착각하셨어, 착각하셨어. 놀랐네. 아, 도망갈까? <laughs> 넵. 됐어, 딱 이렇게 됐다. 자, 충전하자. 지금 창룡기사님이 저 고드름 삼십에 하나 준다고 합니다. 아, 맛있고요. 그러면 이 정도 스펙이면 나 정말 콜드아이 파티 갈 수 있을지도. 한 시간 반 만에 고드름을 구매하네. 다시 거지가 됐네. 다시 거지가 됐어. 네임드 창룡기사님이죠. 세 번 나눠드릴까요? <laughs> 세 번 나눠드릴까요? 어, 와, 고드름 구, <laughs> 고드름 구만 원. 샷샷. 아, 죄송합니다. 세 번 나눠드리겠습니다. 원래 제 지인에게 갚아야 할 메소였는데 지금 큰일 났다. 그것까지 써버렸다. 인기도 내리고 튀어드려. 죄송합니다. 인기도는 안 돼요. 자, 그러면 고드름 두 개, 금비 여섯 통. 아, 두 손 둔기? 아, 두 손 둔기는 티에스디요. 두 손 둔기, 잠시만요. 이거 부정타입니다. 먹어주세요. 누가 오면 어떡해? 이 사이에? 아, 근데 두 손 둔기 가지고 있으면 부정타는데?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제인장공퀘 완료하고 고드름 두 개, 금비 여섯 통 이렇게 구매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정도 스펙이면 콜드아이 파티라는 곳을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콜드아이 파티 한번 가봅시다. 가기 전에 리쌍구. 여기 리쌍구 모범택시를 타고 가야 되거든요. 표창 충전 먼저 하고 갈게요. 자, 리쌍구 모범택시 타고 만매소에 갑니다. 네, 저 처음 가봐요. 저 콜드아이 파티라는 곳을 처음 가보고 애초에 레벨 사십삼을 처음 찍어봤습니다. 그 옛날엔 사십삼 절대 엄두도 못 냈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부터 모험이야. 난 지금은 다 새로 가보는 곳들 뿐입니다. 이브라이 한번 때려볼까? 와! 데미지 보여요? 자, 이 정도 데미지면 받아주지 않을까? 한 대 때려볼까? 아, 잠깐만. 두 방에 세 방 나는데? 큰일 났다. 세 방 나는데? 여기다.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돼. 또 다른 길. 아무도 없는데? 사냥해봐. 나 혼자. 야, 잠깐만. 빡세다, 여기. 와, 포션 녹아내리겠는데? 컨트롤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공부 좀 하고 올걸. 자, 솔플 십오 분 해봅니다, 여기서. 그럼 딱 고드름 뜨겠죠? 나 파티하면 이거 잘리겠는데, 이 정도면? 제가 혼자, 혼자 하는 이유는 콜팟에서 안 받아줄까봐 미리 혼자 해보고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레벨업! 고드름 안 떴네? 아, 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페리온으로 이동합니다. 아, 아쉽지만 지금 내가 올 레벨이 아니야. 이거 올렸는데도 세대컷이 뜬다.
그렇게 파보 땅으로 돌아가서 사냥을 했다 한다.